무당 아홉 번째, 청풍 임경원. 꿈이 있었다. 고급진 차량에 고급진 옷을 입고 고급진 액세서리 몸에 치장하며 고급진 향수 뿌리고 고급진 와인에 고급진 클래식 음악 듣고 고급진 음식을 먹으며 고급진 여행을 하고 살고 싶었다. 언젠가는 그렇게 될 거라는 희망을 간직한 채 살아왔다. 그렇게 될 거라 생각했다. 한 손에 부채를 들었다. 또 다른 손에는 방울을 들었다. 무당이다.